지금까지 해봤던 머리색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머리는? 앞으로 해보고 싶은 머리색 있나요?
저, 음, 음, 하고 싶은 머리색? 이런 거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그냥 그 곡의 컨셉 같은 거에 초점을 둬서 그 곡 분위기와 어울리는 그런 헤어스타일링을 하는 거지, 막 제가 하고 싶거나 뭐, 네, 그렇다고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전 그리고 블랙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는?
저, 저 밤 좋아합니다. 저 낮보다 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단 밤에 노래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그 저희 숙소가 야경이 되게 잘 보여요. 그래서 뭔가 밖을 보면 뭐 그리고 뭐 눈이나 비 같은 거 올 때도 저희가 통유리여가지고 빗방울도 외치는 게 다 보여서 그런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
영화관 자리, 사실 제가 영화관을 많이 안 가봐서 어, 영화관 자리 가운데가 제일 좋지 않나요? 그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각오나 픽스에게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 해주세요.
어, 기다려 어 하트. 막내로서 힘든 점이 있나요?
아니, 전혀 없죠.
현석 씨보다 동생 같은 형이 있나요?
저보다 동생 같은 형은 용희 형.
음.
뭔가 저보다 애교도 많고 뭔가 그냥 제가 좀 더 형 같아요.
인정, 인정합니다.
가끔.
네.
예.
씨아이엑스에서는 막내, 집에서는 마, 맏이.
네.
둘의 차이점은?
집에서는 과묵하고 여기서는 말이 많아요. 진짜 이건 진짜예요. 제가 집에서 말할 진짜 없어요.
이십 대 이 년 차에 접어든 현석이.
아,
이십 대 일 년 겪어보니까 십 대였을 때랑 다른 점이 있나요?
예. 십 대였을 때는 시간이 굉장히 천천히 흘러가는데 이십 대부터는 거의 일 년이 그냥 뭐 한 달처럼 쑥쑥 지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럼 그런 거야 원래 인생이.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이천이십일 년 스물한 살 현석 버전 바니바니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음. 어, 이거 처음 해봐.
이 탄은 아직 개발 중인가요?
어, 이 탄 근데 그 바니바니 일 탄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 탄 뭐로 해야 될지 몰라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 준비해야죠 그거. 저 자, 자세가 안 돼 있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 둘 들어가시고요.
바니 바니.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먹을 것에 진심인 먹장 석이. 요즘 석이가 꽂힌 음식은?
아, 요즘은 최근에 빠진 건 마라탕?
아, 뻥치지 마세요. 마라탕 잘 안 먹잖아요.
아, 최근에 알게 된 음식이죠.
아니요, 우리 저번에 먹었어요. 옛날에 마라탕.
아, 저 옛날에 마라탕 안 먹었어요.
네. 각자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가 있다면?
네?
그 질문을 한 번에 싹 들으세요, 그거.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발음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아, 각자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가 있다면
아, 영화관 자리요? 아, 저는 무조건 가, 가운데 중앙에서 살짝 위쪽.
그 옆에 누가 있나요?
옆에는 이제, 예. 이제 좌, 좌용, 좌진.
그 이제 아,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좌용이, 좌진영.
네, 영화관에서 과거의 추억만 상영이 된다면 어떤 추억, 어떤 순간을 가장 다시 한번 보고 싶나요?
네. 어, 저는 중학교 때 그 중학교 시절.
아, 그 있잖아요. 그 뭐냐, 인터넷 쇼핑 모델인가?
아, 소년 그거요.
네.
그 이제 그 회사 들어와서 한 거고. 예.
아, 그렇군요. 아, 제가 몰랐습니다.
이제 옛날에 배드민턴 했을, 농구 했을 때 그 추억을 다시.
죄송합니다. 선생님 학교에서 배드민턴 저랑 했으면 끝났어요.
아, <laughs> 저 진짜 잘해요.
네, 이천이십일 년 각오 아니면 픽스에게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 해주시면 됩니다.
가고 제일 사랑해. 네, 아, 좋았어요.
네.
네, 자기 전에 듣는 노래가 있나요? 한 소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그 노래였습니다. 그 나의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작은 별이 빛을 내고 있어.
아, 나중에 커버해서 올려주시는 거죠?
네.
네, 항상 팬들에게 반존대, 설레는 말투 등을 잘해주는데 설레는 말이나 반존대 해주세요.
누나들 나 스케줄하고 왔어. 놀고 온 거 아니니깐 어디서 놀고 왔냐고 하지 마.
오. 그럼 다음, 항상 매번 언제나 웃고 있는 승훈이 혹시 화내본 적 있는지, 뭐 때문에 화를 냈었는지 궁금해요.
네. 저는 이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잘 나는데 병근이 형 옆에서 괴롭히면 이제 화를 내죠.
어,
귀엽게 내죠. 제가 뭐 화를 낸 적이 태어나서 한 번도 없죠.
귀엽게 낸다고요?
네. 그냥 앙.
오, 그럼 가장 <laughs> 기억에 남는 무대나 다시 돌아가고 싶은 때가 언젠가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무대는 아마 이번에 시네마를 하게 된다면 시네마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 새롭게 도전한 컨셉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어, 데뷔 쇼케이스를 한번 다시 가고 싶습니다. 지금 팬분들 못 뵌 지 오래돼가지고 그때 팬분들 함성 소리 그 희열을 느끼러 가고 싶습니다.
왜죠? 아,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일 집부터 사 집 중에서 콘서트나 팬미팅 때 피스들이랑 떼창해보고 싶은 곡은?
The One 아니면 Maybe I요. 아니 The One이요, The One.
더원. 더원 좋죠.
아, 시네마요.
시네마 좋죠. 그러면 각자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가 있다면?
저는 무조건 그 중간 자리에 앉아요. 사운드도 잘 들리고. 근데 이게 영화 장르마다 자리가 달라요.
그래?
네, 이게 로맨스물은 또 뭐 뒤가 낫고 액션 영화는 뭐 중간이 낫고 그 영화 그게 딱 소리가 잘 들리는 데가 있어요.
이유가 뭐야? 어, 진짜?
영화 전문가들은 그런 게 있답니다.
몰라서. 그러면 영화관에서 과거의 추억만 상영된다면 어떤 추억이나 어떤 순간 가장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어, 물론 뭐 픽스분들과 함께하는 순간도 추억하고 싶지만 어, 가족분, 가족 여행하는 지 오래돼가지고 가족분들과 추억을 다시 떠올려 가고 싶습니다.
어우, 좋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각오나 픽스들에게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
씨아이엑스 등장. 두둥.
오.
머리색이 이번에 밝은 색으로 확 바뀌었는데 소감은?
굉장히 궁금했어요. 밝은 색이 되면 어떨까 궁금했었는데 어, 저도 뭔가 검정머리가 벌써 그린 느낌이기도 있지만 그래도 이번 곡은 귀여우니까 밝게 귀여운 모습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네, 화제의 우유통 시리얼 대체 어떻게 자란 건가요?
아, 그게 이제 어, 설거지가 되어 있는 그릇이 없어갖고 가위로 탁 뚫린 거 뚫리더라고요. 그대로 오렸습니다. 해서 먹었습니다.
멤버들의 이런 점은 닮고 싶다.
멤버들 이런 점? 어, 다들 어, 되게 쾌활한 것 같아요. 저도 좀 쾌활한 편인데 좀 더 텐션을 잘 이끄는 게 있어갖고 그런 점들 다 담고 싶은 것 같아요.
음, 만약 멤버들이 선생님이라면 각자 맡을 것 같은 역, 과목은?
음, 병곤이 형은 교감 선생님, 뭔가 좀 따뜻하고 그렇다고 막 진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교감 선생님일 것 같고, 승훈이 형은 어, 음악 선생님? 약간 자상한 음악 선생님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진영이는 음, 그거 선도부장 선생님, 약간 조금 정의의 사나이여갖고 선도부장 선생님 될 것 같고, 현석이는 약간 도서 선생님 될 것 같습니다. 눈웃음 이쁘게.
각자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가 있다면?
영화관 자리? 어, 저는 어디든 상관없는데 옆에 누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좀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멤버여도 기왕 자리 많은 데 골라갖고 좀 떨어져 앉으면 좀 더 몰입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눈물도 흘리시나요?
어, 영화관에서 운 적은 없어요. 근데 어, 되게 슬픈 영화 있으면 물어보고 싶어요.
음. 영화관에서 과거의 추억만 상영된다면 어떤 추억, 어떤 순간을 가장 다시 한번 보고 싶어요?
음, 어, 아무래도 우리 픽스분들을 직접 많이 못 뵌 게 오래됐으니까 그런 부분들만 딱 다다다닥 모아갖고 한 1시간 동안 쭉 돌려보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각오, 픽스에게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
음, 같이 사랑해. 네.
네, 멤버들을 웃기는 비결은?
웃기는 비결은 사실 멤버들이 이제 저만 보면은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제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리더를 제일 많이 도와주는 멤버는 누구? 승훈인가요? 아니, 누구인가요?
<laughs> 저를 뭐 많이 도와주는 멤버는 사실 분야별로 다르죠. 뭐 승훈이도 그렇고 진영이도 그렇고 용희도 그렇고 현석이도 그렇고 뭐 각자 뭐 이렇게 도움을 주는 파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힘이 됩니다.
우리 맏형 그리고 제일 겁쟁이 비엑스군 이 주년 때 번지점프 약속을 했었는데 진짜 할 건가요?
아, 그게 사실 제가 기회가 되면 하는데 또 팬분들께서 아, 병곤아 너무 무서우면 안 해도 된다 그러셔가지고 좀, 좀 고민 중입니다.
아, 픽스분들과 한 약속을 안 하겠다?
어. 아, 근데 또 픽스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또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좀 고민 중이에요.
음. 패셔니스타 보니가 요즘 제일 자주 하는 액세서리는?
저는 반지 이런 거, 반지나 목걸이 되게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각자 좋아하는 영화관 자리가 있다면?
저는 무조건 사이드, 사이드에서 한 자리 있는 곳이나, 아, 한 자리, 제가 혼자 영화를 못 보기 때문에 두, 두 자리, 두 자리 있는 곳.
영화관에서 과거의 추억만 상영된다면 어떤 추억, 어떤 순간 가장 다시 보고 싶습니까?
저는 아기 때 이제 놀이공원을 부모님이랑 자주 다녔었는데 그때 한번 보고 싶어요.
이천이십일 년 각오 or 픽스에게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
평생 사랑해.